고래자원 보존과 관련된 규정이 바뀌면서 고래고기 유통 기준도 깐깐해졌습니다. 이번에 규정이 바뀌면서 아무래도 지금보다 고래고기 공급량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.
네, 전국에서 가장 많은 고래고기가 판매되고 있는 울산 지역의 상인들은 이번 규정 개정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김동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금까지 시중에 판매되는 고래고기는 어망에 걸리거나 해안가로 떠밀려와 죽은 것들이었습니다. 앞으로는 그 범위가 더 축소됩니다. 그간 유통이 가능했던 좌초하고 표류해 죽은 고래는 앞으로 연구용으로만 쓰일 수 있습니다. 수사 이후 해경 판단에 따라 공매가 가능했던 불법 포획 고래도 무조건 폐기해야 합니다. 판매할 수 있는 고래는 어망에 걸려 죽은 혼획 고래밖에 없습니다. 공급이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에도 대다수의 고래고기 판매업자들은 일단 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이미 판매하고 있는 고래의 대다수가 혼획 고래인 만큼 개정안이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좌초든 이런 게 아니에요. 전부 다 혼획이에요. 그물에 걸린 고기. 그러니까 그게 저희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는 이 법 개정을 가지고.
실제로 지난 3년간 방어진 위판장에서 유통된 고래 48마리 모두 혼획된 사례였습니다. 사실상 국내에서 고래고기는 법 개정의 여파보단 수요와 공급이 함께 줄어들면서 이미 외면받고 있습니다. 장생포 거리에 늘어서 있던 17곳의 고래고기 가게 가운데 이미 70%가 문을 닫았습니다. 고래고기를 두고 수년째 논란이 이어진 데다 공급까지 귀해지며 손님이 끊긴 영향입니다. 이번 관련 규정 개정으로 공급량이 전반적으로 감소될 수밖에 없지만 지역의 일부 유통업자들은 오히려 건전한 유통망이 구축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JCN NEWS 김동영입니다.